장사 가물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딜리버리마케터 정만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고와 함께하는 든든상점 일 대일 원포인트 코칭 마라탕집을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어, 마라탕 굉장히 많이 핫하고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고 허부장님과 함께 할 계획입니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여기 배곧 신도시에서 배달대행업체 바로고를 운영하고 있는 박철진 허부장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예.
예. 허부장님은 여기에서 지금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예. 저는 여기서 운영한 지가 이제 횟수로는 올해 들어 오 년 차째고요. 사 년 육 개월 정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곧 신도시가 사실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잖아요.
네. 네네. 여기는 제가 허브를 열 때부터 한, 한두 달 뒤에 오픈을 한 가게인데, 저랑 거의 뭐 연차가 같다고 보면 될 정도로, 예, 오래된 가게인데, 이제 신도시다 보니까 월세가
<laughs> 어, 굉장히 오래된 가게네요. 예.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고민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어, 매장 엄청 예쁘고 좋네요.
예, 식사하기 쾌적한 식당.
어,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그리고 우리 가게 좀 소개할 수 있는 예, 그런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게가 엄청 넓고 어, 일반 마라탕집하고 다르게 재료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 예.
그리고 육수도 특별하게 만드시는 것 같고 어, 소개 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이거는 우리 이제 마라탕에 들어가는 야채예요.
예.
손님이 오시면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야채를 스스로 이제 담아서 주방에서 요리하는 방식이고요.
네네네. 네네네.
위에 있는 이런 약재료들은 우리 공장에서 소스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들이에요.
아,
되게 많아요. 좀 몇 가지나 되세요?
한 육, 칠십 가지.
육십, 칠십 가지.
예, 예.
와, 대단하네요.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어떤 재료를 썼는지 이렇게 표시도 잘 되어 있고, 우리 가게는 너무 예쁘고 그런 것 같은데 배달앱에도 이런 게 잘 표현이 되어 있나요?
조금 아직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번 이따가 한번 봐보시죠.
예, 예, 예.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어, 굉장히 가게가 크고 예쁘고 장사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어떤 고민이 좀 있으셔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된 건지 좀.
그 지금 코로나 시기도 되고, 예, 자재값도 많이 올라가고 하니까 그다가 뭐 임금비도 워낙 많이 올라가시기 때문에 예, 나가는 지출도 무겁고 배달 쪽에 좀 더 힘들어가지고 매출 좀 더 올릴까 하는 생각으로
네네네. 네네. 맞아요. 예. 네네네. 아마 많은 사장님들이 이제 고민이실 거예요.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이 보이고 그래도 사실 굉장히 고민들이 많아요. 큰 가게는 사실 고정비가 높잖아요. 남들이 봤을 때는 잘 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굉장히 더 큰 고민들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끝나고 나서 배달 매출이 좀 주춤해졌잖아요. 어, 상권 요즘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요즘에는 이제 여기가 신도시다 보니까 점심 피크나 오후 피크 말고는 이제 주문량이 많이 줄었다고 봐야 됩니다.
코로나 시즌, 그 피크 시즌에 비교했을 때 지금은 어느 정도 좀 줄어들었을까요?
성수기 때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제 가끔 비수기로 가고 이러면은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적게는 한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전체 콜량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배민원이나 이제 쿠팡이츠 그런 단건 배달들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들었어요. 오늘은 이제 그 데이터 한번 보고 이 가게에 한번 분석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솔루션을 한번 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가게 데이터고요. 그래도 매출이 나쁘지 않으신 편인 것 같아요. 천구백 조금 안 되게 하셨네요. 언제부터 운영하셨어요?
이십 년도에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이십 년도에 매출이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볼게요. 영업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네요.
깃발 계속 하는 도중에 처음에는 안 나오다가 깃발 더 꼽아보세요, 뭐 조정해보세요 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은 올랐어요.
아, 예. 아, 보면은 이제 울트라콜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한 이천만 원 정도로 그 마감을 하셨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만 원 했다가 조금씩 떨어지시네요. 많이 떨어졌네요. 이때가 코로나 시즌이었는데 최고 이제 max 정점이 이천만 원 정도, 이십이 년도 천팔백까지 올리셨고, 십이월 대비해서 일월 달에 사실 매출이 좀 빠졌어요. 전체적으로. 사실 여기 오른 거는 매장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오픈할 때 유튜버 불러서 그런 것도 했고, 이 전단지는 사실 안 하는 추세인데 그것도 했고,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효과가 적게 나타나니까 이제 마라탕이 이제 붐이 일다 보니까 정해진 거에서 다, 다 나눠 먹다 보니까
음. 아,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상황에 두 배나 좀 올라갔으면
코로나 때 나왔던 거 정도
네.
예,
나오면은 괜찮다.
네.
월세가 워낙 비싸요. 이 일 층 상가 사장님들은 다 월세 때문에 힘들어요.
이 주변에 그 마라탕집이 지금 몇 군데 정도 있을까요?
이 한 동에만 제가 알기로는 한 여섯, 일곱 개 있어요. 건물마다 마라탕 집은 거의 하나씩은 다 있다고 보면 될 정도.
우리 상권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상권이 한 개가 있으면 사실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팔 수가 없잖아요. 그 아시안 쪽에서 일 등이 한 만 풀 정도, 이 등도 칠천 플러스, 삼 등이 육천 플러스 정도 하네요. 우리가 지금 몇 등 정도 하냐면 사, 오, 육, 칠, 팔, 구, 구 등. 구 등이면 사실 칠십 개의 가게 중에서 절대 낮은 숫자는 아니에요. 삼천 플러스 정도 하니까 희망하시는 매출이나 이런 거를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오천 플러스에서 육천 플러스 정도를 해야 되거든요. 삼천 플러스까지는 어떤 투자나 이런 것들 없이 검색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하지만 오천 플러스 정도 되는 건 사실 투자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어, 숫자를 좀 더 볼게요. 아시안이 있고 중식이 있어요. 배민이 나눠놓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시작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예, 이렇게
아, 네, 그러시죠. 예. 이번에 이제 한 천팔백까지 올라간 게 배민원을 해가지고 삼백만 원 정도 올라가신 것 같아요.
예,
지금 배달 지역을 보면은 가까운 쪽 삼 킬로미터 안쪽에 있는 애들은 좀 노출이 안 돼 있는데 이쪽은 또 이렇게 길게 돼 있네요. 혹시 이렇게 상권을 세팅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정황에 본점이 있어가지고 서로 좀 구역을 침범하지 않는 또 여기서 또 이쪽은 안 가다 보니까.
아, 네네네. 배달비는 삼천 원에서 영 원 조건이 잘 되어 있으시고요. 배민원은 사천 원. 와, 사천 원인데 사람들이 주문을 하네요.
예, 그래도 주문은 하더라고요.
그 리뷰가 얼마나 잘 달렸는지 이제 배민원 열세 개 달렸네요. 리뷰 등록률은 그렇게 높진 않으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 이거는 많이 적네요. 백 개가 안 되네요. 요런 거는 빨리 대응을 해주셔야 되세요.
예.
이거는 뭐 서비스에 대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 사실 되게 깨끗하게 운영하시거든요. 이런 것들은 억울하잖아요. 정말 깨끗하게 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구매욕을 떨어뜨리거든요. 리뷰 많이 달린 집은 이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아무래도 구매를 할 수 있는 확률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잖아요. 리뷰 이벤트 그 신청 비율은 얼마나 되나요?
많지 않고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네, 우리 가게는 사실 기본적인 거는 되게 잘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보면은 이 노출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클릭이라는 개념이 있고 주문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여기 이 리스팅 광고 영역에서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화면에 하나가 노출이 되는 게 일 노출이에요. 그리고 걔가 딱 누르면은 이게 일 클릭, 그리고 주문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하나의 주문이에요. 노출이 많이 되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클릭해서 많이 주문을 하는 게 중요할까요?
그래도 주문하는 게
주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보통 기준점이 십 퍼센트예요. 백 명이 들어오면 열 명은 주문을 하시는 게 그냥 기본점인데, 지금 우리는 지금 칠백육십삼 건에 육천이백구 명이 들어와서 칠백육십 명이 주문을 하신 거잖아요. 십이 퍼센트 정도 되시잖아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일 등에서 한 오 등, 삼 등 안에 들어가려면은 이 숫자가 일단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 주셔야 돼요. 고객이 주문을 많이 한다는 거는 내가 고객한테 잘해준다는 거잖아요. 내가 많이 해주면은 요즘 배달 수수료도 비싸고 그런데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 지점을 굉장히 잘 찾으셔야 돼요. 제가 여기서 돈을 더 많이 쓰세요라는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돈을 많이 써가지고 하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하는 건데, 광고비는 이제 목표하는 매출을 하시려면 이미 전환율이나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광고비는 조금 더 쓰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가게에서 제일 먼저 개선을 해야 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걸 좀 개선을 해야 될까요?
리뷰 관리. 리뷰.
네, 우리 가게가 가지고 있는 음식의 퀄리티나 들어오는 부분에 비해서 리뷰가 너무 많이 안 달린 것 같아요. 보통 리뷰 등록률은 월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리뷰가 달려야 돼요. 뭐 천 건의 주문이 있었다 그러면은 최소한 월 리뷰가 이백 건에서 삼백 건 정도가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십 퍼센트밖에 지금 리뷰를 안 다는 거죠. 우리 가게가 장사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배달 고객들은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맛있게 먹고 싶잖아요. 여기 되게 맛있고 장사 잘 되는 데인데 왜 배달은 이렇지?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리뷰나 이런 것들이 최소한 한 달에 백 건 이상이 달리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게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려면 뭘 해야 될까요?
그 리뷰에 좀 더 신경 써가지고
댓글도 뭐 하루에 뭐 일과 끝낼 때 바로바로 좀 달아주고 이런 거 리뷰 평점 이제 속된 말로 요새 테러라 그러죠.
네.
테러나 뭐 안 좋게 달린 거는 좀 해결을 고객이랑 통화를 해서 하던가. 그리고 또 억울한 거는 요즘에는 지워주잖아요. 가게에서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게 많아요. 지금 블라인드 처리도 하고 대응해서 점수 낮게 받은 거는 빨리빨리 처리해서 개선하고 리뷰 댓글 고객한테 달아주는 정도의 성의랑 그리고 리뷰 이벤트가 지금 하는 게 맞는지 그것도 구성도 한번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세 가지의 솔루션을 드릴 거예요. 네, 첫 번째는요, 분리되어 있는 가게를 합치셔야 되실 것 같으세요. 우리가 핀이 지금 아시안 핀이 있고 중식 핀이 있어요. 이거를 따로따로 운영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이거를 없애고 요 핀 하나에 다 같이 모아놓으면은 아시안에서도 노출이 될 것이고 중식에서도 노출이 될 것이고 야식에서도 노출이 되실 거예요. 한 가게에서. 그러면은 지금은 중식 따로 아시안 따로 리뷰가 분리돼 있잖아요. 한번 볼까요? 사십 개 정도 달리고 있고 중식은 열 개 정도 달리고 있잖아요. 오십, 육십 개가 일단 되는 거죠.
아시안에다 그럼 합쳐야 되는 거예요.
아시안에 합쳐야 돼요.
많은 데로 합시다.
네, 그러면은 일단 지금 하던 대로만 해도 육십 개는 넘어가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 먹튀 많죠. 예.
아유, 엄청 많아요.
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은 배달 자주 시켜 드시나요?
예, 많이.
네, 저는 저도 네네.
네. 리뷰 이벤트 신청하시죠? 예.
아 저는 예, 저는 웬만하면은 다 달아.
항상 다시나요? 아, 예.
아, 리뷰 이벤트 안 하면 안 했지 달아줘요.
어, 훌... 네네. 아, 훌륭하세요.
왜냐면 일을 하시, 하다 보니까.
네. 네. 리뷰 이벤트 혹시 먹튀 하신 적 없으세요?
그래서 같은 입장인데 신청하신 무조건 올립니다.
네. 아, 진짜요?
아주
아, 아주 훌륭한 소비자들이에요. 저는요, 먹으면 한 반은 까먹는 것 같아요. 왜냐면 먹고 나면 사람이 배부르고 졸립고 눕고 싶으니까. 안 까먹고 하는 거는 진짜 좋은 고객들. 구조상 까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다음에 그 만족을 하시면 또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더 많은 고객들이 신청할 수 있게. 그럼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우리가 지금 리뷰이벤트 뭐 하고 있나요?
음료수를
리뷰이벤트 콜라 사이다 고마운가요?
저는 음료보다는 그냥 뭐 사이드 메뉴를 주는 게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음료수는 집에 사놓는 맥주 뭐 이런 거랑 먹기 때문에 그냥 사이드 메뉴 하나 더 나오는 게 있으면 그런 거를 선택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두 번째 솔루션이에요. 리뷰 이벤트를 주는 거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리뷰를 좀 달아주시면 우리 가게에도 도움도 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이 받고 나서 정말 좋아하는 거를 주셔야 되고요. 근데 콜라 사이다가 원가로 했을 때 싸지도 않잖아요. 줄 수 있는 거 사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는 마라탕에 고기 주면 참 좋거든요. 같은 콜라 사이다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의 고기.
그렇죠. 고기죠, 무조건.
예, 우리는 육식파잖아요.
거의 거의 보쌈집도 거의 리뷰 쓰는 사람들 보면 보쌈을 더 주는데 당연히 써요.
예. <laughs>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여기 줄 거 너무 많죠? 추가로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실은 같은 돈이면 훨씬 가치 있는 거를 줄 수 있는 거죠. 제 생각에는 지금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뭐 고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들어가는 부재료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진짜 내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 튀김류들 많이 있더라고요. 냉면 튀김을 모르는 사람들도 정말 많거든요. 이거를 내가 돈 내고 시켜 먹기에는 순간 주저하는 거죠. 근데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음에 시킬 수 있잖아요. 영업에도 도움이 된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고객이 좀 더 만족할 수 있는 리뷰 이벤트의 가짓수를 좀 더 넓히고 고객이 진짜 좋아할 만한 거를 고민을 해보셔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리뷰 이벤트를 할 때 저는 꼭 리뷰 옵션을 넣어라. 혹시 리뷰 옵션 뭔지 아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혹시 보시면은 된장찌개를 시키면 후기 만점 이벤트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저도 아, 카테고리를
그리고 이게 맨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왜냐? 주문을 하기 전에 이제 나머지 메뉴는 다 결정했을 때 이거 다 선택해가지고 어, 나 리뷰 이벤트 맞다. 뭐 있지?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안내문까지 봐야 되는데 이거를 마지막 순간에 이제 한번 상기를 시켜주면은 리뷰 이벤트 할까 말까를 고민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리뷰 이벤트를 신청하는 비율 자체가 훨씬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리뷰 이벤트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리뷰가 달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꼭 이렇게 옵션으로 하셔야 되는 이유가 리뷰 이벤트는 돈을 받고도 해줄 수 있어요. 보면은 오백 원짜리도 있고 뭐 백 원짜리도 있고 천 원짜리도 있고 많잖아요. 저는 이제 원가 정도를 넣어놨는데 지금 우리는 이 원가로 치면 사실 콜라 사이다가 결코 싸지가 않잖아요. 그 금액만큼은 원래 내가 줄 생각이었으면 예를 들어서 리뷰 이벤트에서 양고기 이백 그램을 이천 원 그러면은 영 원 오십 그램, 이천 원 이백 그램. 근데 지금 백 그램에 얼마에 파시죠?
삼천 원.
그러면은 내가 받는 혜택이 사천 원이네요. 이천 원 하면. 근데 이천 원이면 원가 안에 들어오시지 않나요?
이백 그램은
그러면 백오십 그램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고객들 중에서 우리 같은 고기 덕후들, 저 같으면 시킬 것 같거든요. 가게에는 손해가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리뷰 이벤트에 나가는 원가도 세이브가 되면서 고객들한테는 더 많은 혜택과 어떤 서비스를 줄 수 있으면서, 그리고 다른 가게에서 이제 못 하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다른 가게에서 못 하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돈 받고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난 손해가 아니죠. 그런 식으로 리뷰를 쌓을 때는 보통 이런 방식을 쓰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이 가게에 목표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일단 기본적으로 한 달에 리뷰를 백오십 개씩은 쌓아라. 그게 쌓이고 나면 지금도 워낙에 잘하고 있는 가게이기 때문에 전환율이나 이런 것들, 주문을 전환을 하는 그 비율이 좀 더 올라가실 거예요. 저는 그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그때 광고비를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핀 여러 개, 두 개 가게에다가 광고비를 쓰는 것보다 한 개 가게에 광고비를 두 개를 태우는 게 훨씬 효과가 셉니다. 이유는 나눠져 있으면 맛집 랭킹에 들어갈 수 있는 가점을 못 받잖아요. 하나가 센 게 좋은 거예요. 맛집 랭킹도 올라갈 수 있고 리뷰 같은 것들도 훨씬 많이 달릴 것이고 관리하는 것도 훨씬 쉽잖아요. 이게 원 하나를 단단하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반대로 이제 그 다음 버전은 굉장히 쉬워지실 거예요. 제가 다음 달 정도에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어떤 개선이 있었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점검을 할 거니까요. 한번 이제 바로 진행하시고 또 다음 달에 한번 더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허부장님이 진짜 엄청 열의 있게 어, 많은 사장님도 도와주시려고 계속 여쭤보시고 이거, 이거는 뭐냐 계속 질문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시간 많이 가지면 좋겠습니다.
예, 장사 함부로 하지 마세요.
장사 함부로 하지 마세요.